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립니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자신에게 큰 상처를 준 사람들 사과 안 했는데 어찌 용서해야 되나요? 오늘 이렇게 질문하셨는데요. 오늘의 아, 그런가 함께 하시죠.
요셉과 욥은 자신들에게 큰 상처를 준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한 걸까요? 사과도 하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우리는 용서해야 하나요? 제 마음이 좁은 건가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해야 예수님도 우리 죄를 씻어주는 거 아닌가요? 잘못을 인정하지도 않고 미안하다고 하지도 않는 뻔뻔한 모습을 보면 도저히 용서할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미안하다고도 하지 않았는데 용서해야 될까요?
영국의 문필가 C.S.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네.
모든 사람들이 다 용서라고 하는 것은 정말 멋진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은 실제로 자기 자신이 용서해야 될 사람이 생기기 전까지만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래요.
네.
그만큼 용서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것이죠.
네.
용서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실제로 용서해야 될 사람이 생기게 되면 우리는 결코 용서를 하지 못하는 게 우리들의 모습인 것이죠. 어쩌면 우리 인생들은 진정으로 용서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용서할 수 없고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십자가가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용서가 잘 되지 않을 때 그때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내가 용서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달라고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그런가?
만일 누군가 내게 사과하고 자신이 잘못한 것을 인정할 때라야 용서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용서는 도무지 이루어지지 않을 거예요.
네.
용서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잘못을 뉘우쳤는가, 나에게 사과를 했는가, 후회하고 있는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내가 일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용서해 주는 것이 진정한 용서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것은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나 자신을 해방시키는 것이죠. 내가 마음으로 용서하지 않게 되면 우리는 감옥에 갇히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분노와 증오의 감옥 속에 갇혀서 도무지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는데, 내가 상대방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향해서 마음으로 다 내려놓게 되면 내가 그 증오의 감옥에서부터 해방되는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1만 달란트의 비유에 보면 10,000달란트 용서를 받은 사람이 100데나리온 용서를 하지 못해서 결국은 그 사람이 감옥에 갇히게 되거든요. 용서를 못하게 되면 누가 감옥에 갇히냐면 나 자신이 감옥에 갇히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후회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사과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먼저 용서하는 것이 성경적인 관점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어떻게 그럼 용서할 수 있겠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생각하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결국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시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내 인생 가운데 그 나쁜 사람도 사용하셔서 나를 빚으시고 또한 거룩한 목적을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본다고 하면 요셉이 자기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용서할 수 있는 것이고요. 다윗의 경우도 시므이를 통해서 다윗을 책망하시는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윗은 시므이를 용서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섭리를 바라본다면 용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요.
아그런가?
내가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내 힘과 능력으로는 안 되죠.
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참된 용서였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도 그렇게 할 용기를 달라고 십자가 앞에 나가야 되겠죠.
네. 기도함으로 내가 할 수 없다는 고백으로 주님 도와주세요. 사랑의 마음, 용서의 마음 한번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간절하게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 그런가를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 함께하고 있는데요. 아 그런가만을 위한 익명 상담방 함께 하실 수 있죠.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합니다. 아 그런가? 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젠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